제네시스가 새롭게 디자인된 2025년 G80 세단 라인업을 공개했습니다. 켄터키 주 렉싱턴에서 공개된 G80은 세련된 성능과 첨단 기술, 그리고 향상된 실내 공간을 갖추고 두 가지 파워트레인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마이크로 렌즈를 장착한 헤드라이트는 한층 더 현대적이고, 업데이트된 휠 디자인과 다양한 컬러 팔레트는 소비자의 취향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차 내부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새롭게 채택이 된 27인치 OLED 디스플레이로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G80 has been completely redesigned for 2025, but what's really special about this new executive sedan is what's on the inside. The highlight of the space is the new 27-inch OLED widescreen display. It makes your content and information look better than ever.
이번에 공개된 2025 G80은 안전과 편의성 면에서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프리웨이 주행 보조, 전방 충돌 회피 보조, 차선 유지 및 차선 추종 보조 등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기본 탑재됐습니다. 또한 사각지대 충돌 회피 보조, 후방 교차교통 충돌 회피 보조, 안전 하차 보조, 하이빔 보조 등 추가 안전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2025 제네시스 G80은 앞으로 몇 주 안에 미국 소비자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